Lineage2 The Channel 위브. 핫크리 53서버 외구죠. 뭐하냐? <laughs> 참, 이게 뭐하는 겁니까? 3점. 아이씨, 새끼가, 씨. 상노비 새끼가 이게, 씨. 빨빨 와서 죽어야지. 에, 무료입니다, 지금. 참, 노비 새끼. 이거 순대죠? 아이. 애가 희말마리가 없냐? 생긴 거 마냥. 어? 좀 단검이면 단검답게 팍팍 쑤시고 들어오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애가 그냥 노비질만 하려 그래요. 영웅이죠. 옛날에 채원이가 체린이로 아이디를 바꾼 것 같네요. 화이팅하고 잡아냅니다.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화이팅하고 이겨내십시오. 오케이. 자, 게임 끝났죠. 한 대 때렸으면 게임 끝난 겁니다. 오케이. 첫판 깔끔하게 잡아냈고요. 두 번째 경기. 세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자, 오케이. 데미지 들어갔어요. 근데 저게 저 데미지일 수가 있어요. 인킬 데미지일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깔끔하게 잡아냈어요. 아, 카운터 중에 칼 참 안 들어가네요. 자, 야, 끝났어. 무슨 일이니? 서풍 왔어? 4점. 아, 갈 길이 바쁘다. 좀 더 줘라. 5점씩은 줘야지. 야, 씨발 뭐. 야, 이거 상황이 별로 좋지 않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큰일 날 뻔했어요. 장문원이라.
4점. 갈 길이 멉니다. 30초 무적도 없고 뭣도 없어가지고 이미 쓸 걸 다 써가지고 이번엔 뭐 크게 크게 이변 없이 이겨낼 겁니다. 자, 일단 무탄이 뿅뿅이 걸렸고요. 자, 두 번째 경기는 못 이겨내죠. 자, 셔츠 무적까지 시전했는데요. 상황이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을 겁니다. 네, 별빛원. 자, 셔츠 엑셀 시전한 무탄이. 자, 두 개 끝나고 나면 이제 골로 가는 거죠. 쳐 맞을 일만 남았습니다. 생존기도 없고 다크 크리스탈까지 이어보지만 상황은 여유롭지 않은 상황. 자, 디버프 방어 시전한 별빛원. 디버프 방어 캔슬로 날아갔고요. 자, 크리스탈 아직 남아있는 무탄이. 자, 끝났고, 자, 스턴에 박혀있는 별빛원 데스브레스가 걸려있고요. 자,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면서 가서 붙어줍니다. 오케이, 뿅뿅이 걸렸고요. CP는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자, 데스브레스까지 중첩 상황 상당히 좋습니다. 이변 없으면 승리를 했다고 봐야 되죠. 자, 무기 스위칭으로 이게 별빛은 CP가 조금 까져 있는 거고, 이 정도면 거의 뭐 승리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자, 중첩 개수가 별빛원이 월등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판이 관건이에요. 잘 이겨내야 되는데 두 번째 판은 뭐 가지고 가는 거고, 계속 중첩을 시켜주고 있는 화랑혈맹의 별빛원. 자, 별빛원 승리. 세 번째 경기 중요합니다. 이번에 아주 중요한 경기. 여기서 무탄을 잡아내면 간디님이 영웅을 거의 뭐 확정적으로 가지고 간다라고 지금 보고 경기 운영을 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좀 불리한 상황으로 지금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겨내면 됩니다. 이겨내면 우리가 유리한 상황으로 충분히 끌고 갈 수 있어요. 화랑혈맹의 별빛원 혈맹 힘들 때 해줘야 됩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엑셀 시전 중인 별빛원 그리고 무탄이죠. 자, 사이에 분노까지 나와 있고 별빛원 크리스탈 중. 자, 데스브레스 걸려있는 상황인데요. 자, 크리스탈 중이라 데미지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공격적으로 플레이합니다. 자, 사이에 걸려있는데요. 자, 무탄이 크리스탈 중이고요. 자, 데스브레스 걸려있는 상황 지금 데미지 누적해서 좋지 않습니다. 별빛원. 자, 지금 불리한 상황이에요. 엑셀 중인 무탄이. 자, 스턴. 상당히 방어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무탄입니다. 자, 별빛원. 아, 디버프 방어 시전한 무탄이죠. 저 캔을 한번 날려줬으면 좋겠는데요. 캔이 안 따였나요? 자, 아직 디버프 무적 시전 중입니다. 자, 엑셀까지 나온 별빛원. 자, 무적 나온 무탄이 30 무적도 없기 때문에 지금 결코 불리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뿅뿅이 들어갔고요. 30 무적이 또 나왔네요. 자, 오케이, 끝났죠. 자, 끝났고요. 데스프레스 들어갔고요. 자, 누적 개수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디버프 무적이 별비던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뿅뿅이 들어갔고요. 디버프 무적 시전한 무탄이죠. 자, 그렇지만 뿅뿅이 이미 걸려있는 상황. 자, 누적 개수 상당히 좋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별비던의 승리. 아우, 좋아요. 중첩 될 만큼 됐어요. 중첩 많이 됐죠. 방어를 시전을 했는데, 자, 디버프가 이미 걸려있는 상황이라, 자, 역부족이었죠. 자, 무탄이 뚫겨 맞고 있습니다. 죽을 일만 남았습니다. 생존기 없는 상황. 화랑혈맹의 별비던 해내나요? 혈맹이 힘들 때 이겨냅니다. 별비던. 아, 중요한 순간, 중요한 순간 해내네요. 야, 이걸로 무탄이는 영웅이 나가리 될 확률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무탄이가 카라형까지 물귀신 작전으로 같이 끌어내리는 지금 그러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어요. 자, 지금 별비던 형님이 무탄이를 잡아냄으로써, 자, 간디형 올라서고요. 아카, 우리 화랑혈맹 아카 형님까지 같이 올라서는 그런 1타 쌍피의 효과를 지금 냈거든요. 아주 지금 값진 승리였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 적시타가 그대로 터져준 거죠. 빨리빨리 대져라 이 새끼야.
6점. 아직 3라운드 남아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들어갔다! 아! 아, 씨발 때렸는데! 아! 아. 데미지 들어갔는데, 씨. 안 들어갔네요. 딱 실내 스턴이 걸렸는데. 지원을 스턴으로 끌어내는 레하. 한 방 더. 걸렸다! 아, 제발. 스타팅 포인트 쪽. 제발. 아, 들어갔는데 스턴! 제발! 아! 아! 걸렸는데요? 들어갔을라나? 아. 애기 시어가 이렇게 더러워요. 뭘 해볼 수 있는 게 없어서. 아, 제발 간디 잡아내야 돼. 무승부하면 안 됩니다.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탄자 중이고요. 25초 남았는데. 제발 간디. 아직 못 때린 것 같아. 제발. 4초 전. 아. 오! 간디승! 팔단한테 맞아 나와. 대박 사건. 아, 좆될 뻔했다. 야, 씨야, 저 진짜 좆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야, 심장 감수했다. 심장 감수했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화랑혈맹의 아카, 영웅 3단 궁수죠. 왜구. 자, 카인 서버에서 야반 도주한 왜구 로시니와의 경기입니다. 근성제조 간달프가 부주 잡는 뭐 그런 거죠. 캐릭당 50씩 쳐받고 알바를 뛰고 있는 근성제조 간달프입니다.
자, 로신이 플래시 중, 아카 엑셀 중이고요. 얼터 중이고 탄자 중입니다. 자, 로신이 플래시 중. 자, 아카 엑셀 크리가 떠졌네요. 자, 로신이 엑셀 썼고요. 자, 플래시 이어줘야죠. 아카 하이드. 자, 플래시 나와줘야죠. 오케이, 플래시 나왔고요. 서포트 맞아주면 안됩니다. 자, 이겨냅니다. 자, 일단 엑셀이 하나 유리해요. 아카. 그렇지! one shot에 보내버립니다. 아우, 여기서 multi-shot이, 분신 multi-shot이 들어가주네요. 자, 1대0 상황. 자, 잡아내고 한 걸음씩 올라가면 됩니다. 화랑이 약합니다. 죽지 않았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엑셀이 하나 유리한 상황. 인시어 화력기 나와있고요. 맞다이 상황. 자, 로신이 글상제조 간달프 손 떨고 있는 상황이죠. 자, 스턴 안 돼요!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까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30초 무적. 아, 왜 30초 무적, 30초 무적인데 왜 데미지가 들어오죠? 이런 뭔 개 같은 상황이죠? 30초 무적인데 데미지가 들어왔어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이네요. 로신이 플래시에 걸렸고요. 엑셀 시전 중이고요. 자, 서포트. 자, 제발, 제발 아카 이겨냅니다. 셔츠 무적에 엑셀까지 이은 로신이 손 떨었습니다. 지금 플래시 중이고요. 아카 엑셀, 로신이 엑셀. 자, 서포트 맞아주면 그렇지! KO! 서포트 날아오르라 불새 그대로 꽂아줍니다. 아, 살아있어요. 자, 글성제자 간달프 오늘도 골로 가는 뭐 그런 상황이죠. 자, 이거 사실 이러면 영웅을 만들어주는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로신이 점수가 많아요. 아카 형한테 그대로 밀어주기 들어가는 뭐 그런 상황이죠. 글성제조 간달프의 그 밀어주기 뭐 그런 겁니다. 아우, 좋았어요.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깔끔하게.